네, 이번 시간에 말씀드릴 내용은요, transformer isolation에 대해서 얘기가 나왔으니까 좀 실무적으로 들어가서 제일 많이 쓰이는 600대 600 라인 transformer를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그 실무 예제를 좀 들어가서 이 말씀을 좀 드려서 좀 활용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좀 삼으셔 보시라고 좀 말씀을 드려 볼게요. 요렇게 생긴 트랜스들 이제 특히 국산 방송 장비에 많이 들어갔는데 요렇게 생긴 트랜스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 이렇게 생긴 트랜스들 과거에 이제 국산 그 콘솔 입출력에도 많이 들어갔고요. 오디오 분배기에도 특히 많이 들어갔죠. 거기서 이제 <clears throat> 입력 트랜스용, 밸런스 입력을 받는 입력 트랜스용, 그 다음에 ADA라고 불리우는 오디오 분배 장치에 들어가서 그라운드를 띄는, 그라운드를 분리하는 ground isolation용으로도 많이 들어갔고, 예. 근데 요 트랜스에 대해서, 요 트랜스가 주변에 흔하게 많이 보이실 텐데, 요 트랜스에 대해서 일단 좀 말씀을 드려보면, 일단 특성은 아주 괜찮습니다. 예. 제가 옛날에 이 트랜스를 직접 측정을 해본 적이 있었는데요. 주파수 특성이 20Hz에서 70kHz까지 플러스 마이너스 1.5dB 안에 다 들어갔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트랜스는 특히 이제 그 외부 유도 노이즈를 유도가 되지 않게 차폐 shield case를 꼭 씌워줘야 되는데, 이 트랜스포머의 이 겉에 이 씌운 이 케이스가 니켈 permalloy라고 해가지고, 니켈 재질로, 니켈 합금인데요. 차폐제로서는 가장 좋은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트랜스는 자기 차폐와 전계 차폐를 다 해줘야 되는데, 자기 차폐는 이제 자석에 잘 붙는 물질로 해야 되고, 전계 차폐는 전류가 잘 흐르는 물질로 해줘야 되는데, 대표적으로 가장 좋은 게 이제 니켈 합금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철이 있죠. 철. 네. 근데 철보다는 니켈이 훨씬 좋거든요. 니켈 permalloy를 쓰는 게 가장 좋은데, 이게 이제 니켈 permalloy예요. 요 부분이. 요 케이스가 니켈 permalloy로 돼 있죠. 예, 아주 제일 좋은 재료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차폐가 아주 잘 돼 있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오디오 특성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 코어, 예, 철심이죠. 철심. 예, 철심의 재료가 C코어라는 걸로 되어 있는데, 예, 이거는 오디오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오디오 전용 코어라고 보셔도 될 정도로 꽤 높은 퀄리티의 코어를 사용해서 이렇게 특성이 잘 나오는 거거든요. 이 사진도 한번 보여드리면 C코어라는 게 이렇게 생겼거든요. 예. 이게 일반 공업용, 산업용 트랜스포머 철심은 이렇게 EI 코어라 그래가지고, 예, E자와 I자가 이렇게 막 적층이 되어 있는 구조로 쌓여 있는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EI 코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가장 일반적으로 흔히들 뭐 오디오에서도 많이 썼고, 특히 옛날에 리니어 전원 시절에 이제 그 전원 트랜스용으로 가장 많이 쓰였고, 공업용 오디오용 할 거 없이 가장 많이 쓰였던 게 이거고, 이 C코어는, 요 C코어는, 예, 요거는 순전히 거의, 예, 오디오용으로, 이게 훨씬 비싸거든요. 이 코어보다는 요 C코어가 훨씬 비싸고, 예, 이 C코어는 거의 순전히 오디오용으로 쓰였죠. 그래서 이 여기에 들어가 있는 코어가 딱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딱 C코어하고 딱 보빈에 이렇게 두 개가 완전히 분리돼서 1차 측, 2차 측 이렇게 감겨 있죠. 그래서 코어도 아주 꽤 괜찮은 퀄리티의 코어를 사용했기 때문에 이렇게 특성이 잘 나오는 거고요. 딱 내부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요거는 여러 번 안에를 뜯어봐서 잘 알거든요. 그때 사진은 남아있지 않은데 딱 이렇게 되어 있고, 예, 이게 개당 한 개인이 가서 사면은, 이 트랜스를 만든 회사에 가서 사면 한 5만원 정도 하는데, 사실 요 트랜스는 복각을 한 건데요. 이 트랜스의 오리지널은 일본의 타무라라는 회사에 있거든요. 요즘에 디지털 콘솔을 많이 만들죠, 타무라. 옛날에는 이 타무라라는 회사가, 예, 오디오용, 예, 트랜스포머를 제작하는 회사로 아주 유명했고요. 지금도 오디오용 트랜스, 오디오용 프로용 트랜스를 제작을 지금도 하고 있는 회사고요. 이 회사에서 만든, 예, 프로용으로 많이 쓰는 600대 600 트랜스포머 중에 유명한 게 TPC202라는 모델이 있거든요. 예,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생겼고요. 요 트랜스를 이제 복각을 한 거예요. 복각을. 그 우리나라 트랜스 제작하는 회사에서, 예, 요렇게 생긴 것도 있고, 예, 타무라, 예, 요렇게 생긴 것도 타무라 거고요.
국내에서 어느 회사에서 제작을 했냐면 동아 전자 산업사라는 데서 꽤 몇십 년 전에 요 TPC20을 복각을 해서 유니다라는 시리즈로 트랜스를 만들어서 이제 국내에 공급을 하거든요. 그 트랜스가 요거예요. 요거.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유니다라고 써있죠. 유니다. 이게 이제 자체적으로 판매할 때는 이렇게 유니다라는 시리즈를 이름을 붙여가지고 판매를 했고요. 내부에는 이제 이렇게 C코아로 코일이 감겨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니켈 permalloy로 이제 차폐 케이스를 씌운 거죠. 근데 이게 국산 방송 장비에 이제 많이 들어가게 돼요. 특성도 괜찮고. 그리고 원전 TPC202, 이 타무라의 TPC202 요 트랜스가 원전이 아주 충실하게 잘 만들어진 트랜스이기 때문에 그거를 복각한 거라서 요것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트랜스. 그래서 이제 요 트랜스를 국내 방송기기 제작사에 한 몇 개 납품을 해요. 예. 그래서 뭐 옛날에 동서전자, 뭐 A&D, 현재는 뭐 브로닉스 이런 데 납품을 하는데, 예. 그래서 요렇게 납품할 때는 이제 제작사의 요구에 맞춰서 이렇게 상판에 붙이는 스티커 라벨을 따로 만들어서 이렇게 납품을 했죠. 다 같은 트랜스고요. 다 한 회사 동아전자 산업사에서 만든 유니다 TPC202를 이제 그 납품 받아가지고 쓴 다 같은 회사에서 제작된 회사고요. 저는 이 동아전자 산업사를 한 서너 번 방문을 했었어요. 제가 옛날에 진공관 튜브식 마이크 프리앰프를 한 두어 대 정도 만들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사용할 이제 그 마이크 인풋용 트랜스를 니켈 코어로 주문 제작을 이 집에 가가지고 제가 했었거든요. 또 여기 사장님도 저는 잘 알고, 잘 안다고 할 수는 없고 한 몇 번 배웠고, 또 어떻게 제작이 되는지도 알고 있고 위치도 알고 있어요. 위치도 이제 망우동에 있거든요. 예.
그래서 하여튼 뭐 트랜스 괜찮습니다. 예, 오디오용 코어 썼고 차폐 잘 돼 있고, 예, 특성 꽤 훌륭하고, 예, 전에 보여드렸던 룬달이라는 회사에서 나오는 것만큼 이제 CMRR 특성이 뛰어나지는 그 정도까지는 되진 않지만 그래도 뭐 우리가 그 방송용으로 쓰기에는 전혀 부족함이 없는 그런 트랜스포머입니다. 그럼 이 트랜스포머를 주변에서 많이 보셨을 텐데 요거를 그럼 어떻게 활용을 할 것인가? isolation이나 밸런스에서 언밸런스로 변환을 할 때 어떻게 활용을 할 것인가, 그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요런 트랜스들을 요렇게 오디오 신호용으로 사용하는 트랜스를 우리가 소위 이제 라인 트랜스라고 보통 부르고요. line transformer라고 부르고, 우리가 이 line transformer를 방송용, 프로용에서는 가장 많이 쓰는 게 이제 isolation용, 예, 그라운드를 완전히 분리해주는 isolation용으로 많이 쓴다 그랬죠. 예. 그 다음에 언밸런스와 밸런스 간의 상호 변환, 그 다음에 신호의 합성, 그 다음에 신호의 분배, 이런 용도로 많이 쓴다 그랬죠. 그러면 이제 한번 몇 가지 팁으로 한번 실제적으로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 한번 말씀드려 볼까요? 요 트랜스의 PCB 기판을 뒤집으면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 PCB 기판은 참고로 제가 만들었고요. 예, 제가 artwork를 해서 만들었고, 예, artwork를 해서 이제 PCB 제작사에다가 의뢰를 해서 PCB 제작사에서 제가 artwork를 한 대로 만들어 준 거고요. 혹시 요거 PCB 기판 필요하신 분 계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뭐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제가 좀 나눠 드릴게요. 뭐 연락 주시면은. 먼저 요 트랜스는 이렇게 철심에 1차 측에 권선 하나가 이렇게 감겨 있고, 권선이 또 두 개가 이렇게 감겨 있고, 2차 측에도 이렇게 감겨 있고요. 이렇게 또 감겨 있고, 요때 임피던스는 각 권선당 155옴 이다 라고 되어 있고요. 예, 이건 나중에 임피던스 할 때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 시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쨌거나 그 리액턴스 값과 저항 DCR 값을 합쳐서 155옴이라는 특성을 갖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직렬로 연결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직렬로 연결하면 당연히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고 이렇게 직렬을 해주면 600대 600 트랜스가 돼요. 600대 600 트랜스. 그래서 1차 600대 600 1대 1 트랜스로도 쓸 수 있고요. 요렇게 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1차 측을 요렇게, 아 참, 그 전에 하나 더 설명드려야 될 게 요 점 있죠. 요 점. 요 점이 뜻하는 게 지금 점이 어디에 찍혀 있냐면 여기에 찍혀 있고 여기에 찍혀 있고 여기에 찍혀 있고 여기에 찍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위상 표시를 해주는 거고요. 예. 예를 들면 요 권선에다가 요런 위상을 넣으면 요 같은 점이 있는 데서는 동위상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 점이 없는 데서는 이제 역위상이 나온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예, 밸런스로 뽑을 땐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언밸런스로 해가지고 여기를 이제 접지를 이렇게 해버리면, 예, 접지를 하면 여기는 동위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접지를 하면 여기는 이제 역위상으로 이렇게 유도가 돼요. 그래서 위상, 여기가 동상입니다 라고 사용자 측에서 설계하는 사람한테 헷갈리지 않게 동위상 출력 탭을 표시를 해준 거죠. 여기 동위상 탭 점을. 그렇고요. 그래서 직렬로 묶으면 600대 600이 605옴이 되고 1차 측을 이제 병렬로 묶을 수가 있어요. 또 이렇게 1차 측을 이렇게 병렬로 묶으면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네. 그러면 155옴 권선 두 개를 병렬하면 그대로 155옴이 나와요. 네, 그거는 이제 제가 이제 그 L, 리액턴스에 대해서 좀 아셔야 되는데, resistance, reactance, capacitance 하지 않습니까? 예, 그 리액턴스에 대해서 좀 아시면 될 텐데, 어쨌거나 뭐 그렇게까지 뭐 아실 필요는 없겠지만, 어쨌거나 1차 측을 병렬로 묶으면 155옴 권선이 되고요. 그 다음에 1차 측을 병렬로 묶으면 결국은 이렇게 되거든요. 예, 이렇게 만들어서 뭘로 쓸 수 있냐면 마이크 splitter용으로 쓸 수 있어요. 예. 그리고 line splitter용으로도 쓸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왜 600이고 왜 150이냐, 왜 600이고 왜 600대 600이냐. 이게 600이 옛날에 이제 어떻게 보면 뭐 고주파에서 말하는 특성 임피던스는 절대 아닌데, 예. 옛날에 과거의 오디오들은 이렇게 600대 600 트랜스포머로 입출력을 주고받았거든요. 근데 왜 해필 600으로 정해졌는가? 옛날에가 이제 그 전화 라인이, 전화가 먼저 생겼었는데 전화 라인의 입출력 임피던스가 600옴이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600대 600을 이 어떻게 자연스럽게 자리 잡았다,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뭐 사실인지 진짜인지는 모르겠으나. 그리고 600대 600에서 뜻하는 바는, 이렇게 권선이 두 개 있는데 1차 측에 임피던스가 605옴이 물리고 2차 측에도 부하가 임피던스가 물렸을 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는 소스 임피던스니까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요게 600, 요게 600, 여기가 600. 요렇게 물렸을 때도, 요렇게 물렸을 때 전송 특성이, 예, 전송 특성을 보장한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 트랜스를 사용할 때는 1차 측의 임피던스, 요 임피던스를 우리가 이제 소스 임피던스 이렇게 부르고요. 그 다음에 2차 측에 이제 부하가 또 물리겠죠. 부하가 이렇게 물리면 요거를 이제 로드 임피던스, 부하 임피던스라고 하죠. 그래서 600대 600 트랜스는 소스 임피던스가 605옴 이하, 2차 측에는 605옴 이상 이렇게 물려서 쓰면은, 예, 특성이 보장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1차 측에는 605옴 이하, 2차 측에는 605옴 이상. 그래서 제가 옛날에 1차 측의 소스 임피던스를 605옴으로 고정을 시켜놓고 2차 측을 605옴서부터 605옴과 100kΩ 부하, 605옴 부하와 100kΩ 부하를 다 특성 측정을 해봤는데 둘 다 아주 꽤 좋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 기호에 대해서 말씀드릴 게, 요 트랜스포머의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여기, 요 표시. 네, 요 표시는 여기에서 요렇게 되어 있는데, 네, 요거는 코어 접지라고 부르는데요. 이 철심에서 탭을 하나 인출해서 전선을 하나 땜을 해서, 예, 인출을 해서 이 샤시랑 붙여놨어요. 이 케이스, 이 트랜스포머의 케이스하고 붙여놨거든요. 그래서 이 케이스를, 예, 1차 측이던, 여기다 그릴까요? 1차 측 접지나 여기 2차 측 접지에 연결을 해줘야 돼요. 이거를 연결하지 않으시면, 이거를 접지해 주지 않으시면 이 케이스에 노이즈가 유도가 되면은 그 노이즈가 1차 측이나 2차 측으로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요 케이스를, 요 트랜스포머에 이 차폐 쉴드 케이스가 반드시 1차 측이나 2차 측에 접지가 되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 케이스가 연결되는 지점이 요 바닥에 보시면 요 부분이죠. 여기 볼트. 예, 볼트를 채우시면 고정이 되면서 이게 케이스니까 요게 곧 이제 뭐 1차 측에 접지를 하거나 아니면은 1차 측에 접지를 해줘야 됩니다. 이게 접지라면 1차 측이나 2차 측에 접지를 해주셔야지 노이즈가 유기가 되질 않습니다. 예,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는, 예, 확실히 어떻게 또 실무적으로 어떻게 응용할 수 있는지, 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